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 공통점 중에 믿는 신자가 됐든 불신자가 됐든 모든 사람의 공통점은 내 인생을 성공해 봐야 되겠다. 내 인생을 잘 살아봐야 되겠다. 내 인생을 축복 가운데 살아야 되겠다. 다들 그렇게 공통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또 열심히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도 나는 실패해야 되겠다. 사업을 열면서 장사를 하면서 나 이거 문 열어가지고 망해야 되겠다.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새학기가 이제 밝아오는데 아이들 대학을 진학을 시키고 또 고등학교 이렇게 하는데 너 학교 가가지고 못된 사람 되라. 부모가 그러고 보낸 사람 어디가 있습니까? 어느 학교를 가든 다 학생들 자신들이 꿈을 가지고 소망 가지고 내 인생이 정말 성공적인 인생이 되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다 이제 살아갑니다. 많은 사상가들이 있어요. 우리는 사상가, 철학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는데요. 이제 목사님들은 이 교회 성장학자 이런 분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근데 벌써 세월이 한 30, 40년 이렇게 흘렀는데 세계적인 이제 교회 성장학자 로버트 슐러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친구라고 그래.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세계적인 교회로 이렇게 크게 된 것은 바로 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그 사상, 목회적인 사상, 특별히 이분은 적극적 사고, 긍정적 사고, 이런 사상적으로 보면 이게 탁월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얼마나 많은 책을 쓰고, 저도 저분이 우리나라 와서 이제 목회자들 세미나 할 때 참석을 해봤어요. 벌써 오래전에 참석을 해봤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 분인데, 예, 돌아가셨죠. 돌아가셨는데 대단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많은 책이 있는데 그 내용을 자기가 한마디로 요약해서 하는 말이 저기 써 있는 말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공한 사람은 남과 다르다. 성공한 사람은 보통 사람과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성공한 사람 많이 보는데 국민적으로 아주 열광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보면 이 운동선수들이 대부분 많이 그러잖아요. 그 가운데 우리가 그 손흥민 선수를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가 세계적인 스타잖아요. 그런데 이 손흥민 선수가 오늘날 이런 선수가 되기까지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그 다음에 눈에 보이기에는 자기 아버지 손웅정, 자기 아버지죠. 자기 아버지의 영향이에요. 자기 아버지가 축구 선수였어요. 근데 프로에도 갔어요. 근데 아버지는 꽃을 못 피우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조기 은퇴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이제 교육을 시키는 다른 교육이 아니라 이 축구 교육을 시키는. 그래서 유소년 축구 교실 하고 있는 거 다 아시죠? 근데 자기 아들부터 교육을 시키는 거야. 아들도 교육을 시키는데 이 손웅정 이 아버지가 이 흥민이부터 교육을 시키는데 두 가지 교육을 시키는 거야. 첫째는 축구에 대한 기능 교육을 시키는데 기본기를 철저히 해라. 끊임없이 기본기를 시키는 거야. 뭐 달리기부터 공 차는 거 이런 건데 특별히 그 기본기 가운데 너는 하나를 더해라 하면서 왼발 훈련을, 왼발로 공 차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계속 훈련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골 넣는데 많은 골을 넣었는데 그 골 중에 오른발로 넣은 것이 많아요? 왼발로 넣은 것이 많아요? 어떻게 알아? 보나 마나지. 왼발로 넣은 골이 많아. 왼발로 넣은데 그냥 모퉁이 귀퉁이로 싹 들어가, 뭐 바나나 킥처럼 들어간 그런 거 있잖아요. 굉장히 이 코너킥을 찬데 왼발로 코너킥 찬데 들어가 볼 때도 있어. 골대로 바로. 기가 막힌 거야. 기가 막혀. 그래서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그렇게 기본기를 철저히 시키면서 공훈련을 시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하나의 교육을 시켰어요. 그것은 뭐냐? 신앙교육. 다른 말로 하면 인성교육. 인성교육을 시킨 거야. 그래서 겸손한 사람이 되라, 온유한 사람이 되라, 섬기는 사람이 되라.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엄청나게 스타가 되니까 세계 언론이라든가 전문가들이 월드 클래스다 이렇게 이야기해. 그 세계적인 선수다 그렇게 이야기해. 근데 손흥민 아버지는 뭐라 해요? 우리 흥민이는 아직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최고 선수가 아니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영국의 언론에서도 이야기해요. 흥민 선수가 골을 넣는 것도 박수 쳐주고 좋은 평가를 하지만은요, 손흥민 선수의 그 인성이 대단하다. 제가 몇 번이고 그 인터뷰 하나 들어봤어요. 그 공을 자책골 넣는 그런 선수들도 있잖아요. 자살골. 그런 골을 넣은 사람들이라든가 또 뭐 잘못한 그런 이 동료들을 이렇게 따독거려주고 위로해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자꾸 카메라에 잡혀. 카메라에 잡혀. 그래가지고 손흥민 선수는 공만 잘 찬 것이 아니라 인성이 됐다. 그런 평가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가 하면 저는 이제 국민일보 신문을 봅니다. 근데 거기에 볼 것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그 가운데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 역경의 열매라는 코너가 있어. 그러니까 세상에 고통당하고 힘들고 어렵고 사업에 망하고 병들고 뭐 등등등 이런 사람들이 그 인생 고난 역경을 이기고 성공했다. 쉽게 말하면. 근데 거기 나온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믿음의 사람들이야. 안 믿는 사람들 이야기는 별로 안 나와. 거의 믿음의 사람들, 승리했다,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즘은 최경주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최경주 선수는 장로님이야. 장로님인데 이 양반이 이제 연재를 쫙 하고 있어요. 뭐 국민일보 있으신 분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없으신 분은 젊은 사람들은 이제 역경의 열매 인터넷 딱 치면 쫙 나와. 저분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저 완도 촌놈이라 하잖아요. 완도. 가난한 집에 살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거 뭐 골프는 상상도 할 수 없지. 근데 이제 그 완도의 골프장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거기에 아르바이트를 가. 아르바이트. 골프공 줍고 청소하고 이 아르바이트 고등학생 때 자기는 뭐냐면 그 뭐 럭비인가 뭐 이런 운동을 해. 근데 탱크라고 하잖아, 탱크. 그런데 그 뭐 가난하니까 가서 골프장에 아르바이트 하는데 사람들이 막 골프 연습을 하는데 어느 날 너도 한번 쳐봐라. 그래서 쳤어. 치니까 어쩝니까? 세상에 거기 오래 골프 친 선수들보다 더 멀리 간 거야. 골프는 멀리 쳐야 장타잖아. 장타가 나와야 되잖아요. 세상에 얼마나 멀리 치든지 그 사람들 깜짝 놀라. 너 어떻게 해서 그렇게 치냐 하면서 나중에는 골프장에서 거기 레슨을 하는 그런, 예? 학생이 그렇게 돼. 그렇게 한 건데 이제 나중에 이제 골프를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의 간증을 들어보면 자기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이야기해.
내 인생이 오늘날 이렇게 된 내 인생, 세상 말로 성공적인 이런 인생이 된 터닝 포인트가 있었다. 그것은 뭐냐? 자기 부인 김현정이라는 자기 부인 이 집사를 이렇게 만나가요. 그 집은 다 믿음의 가정이에요. 근데 최경주는 안 믿어. 그 만날 때까지, 그때까지 최경주 선수는 안 믿어. 안 믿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 부인을 만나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기 인생에 완전히 변화가 일어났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최근에 있었던 이야기, 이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 운동을 보면은 K를 붙여. PGA, 이거는 남자들이 하는 운동이고, LPGA, 이거는 L자를 붙으면 여자, 여자. 근데 거기에 앞에 K를 붙이면은 우리나라에서 한 거야. 우리나라가 주최. 그래서 SK에서 주최한 젊은 사람들과 경기에서 작년에 5월 달에 우승을 해버렸어. 자, 그렇다면 오늘 제목의 말씀이 뭐요? 성공한 사람은 다르다겠죠. 갈렙이 성공한 사람이야. 그럼 갈렙이 무엇이 달랐는가? 10명과 다른 사람과 무엇이 달랐는가? 그걸 지금부터 말씀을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첫째, 갈렙은 그 사람들의, 그 부정적인 사람들과 뭐가 달랐어요? 마음이 달랐어요. 자, 24절 다 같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갈렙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따랐다 했어요. 근데 왜 그랬냐? 그 원인이 뭐냐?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온전히 따랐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중에 마음이잖아요. 이 마음이 도대체 뭐 어떤 것이냐? 원어를 보니까 루하흐라는 단어를 썼어. 히브리 원어 루하흐라는 단어는 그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바람이라는 뜻도 있고 호흡이라는 뜻도 있고 정신이라는 뜻도 있고, 네 번째 뭐요? 영이라는 뜻이에요. 영이라는. 근데 여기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루하흐, 이거는 무슨 저 가운데 어떤 거냐? 영이 달랐다 그 말이에요. 네 번째, 갈렙의 영적 상태가 다른 부정적인 10명의 영적 상태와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은 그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시고 말씀하신데 그 영적 상태가 은혜로 충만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는 뭐냐? 그들의 영적 상태가 의심하는 영, 불신하는 영, 사탄의 영, 이런 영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홍해바다를 가르는 기적을 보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아침마다 나가면 이 만나를 주워 먹으면서도 의심하는 영이 그들을 지배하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똑같이 보고 와서도 불신하고 의심하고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을 갈고 닦고 지켜야 될 게 굉장히 많은데, 솔로몬은 그 아들에게 잠언 말씀을 주면서 잠언 4장 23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뭘 지켜라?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나온다. 이 마음을 지키라 말은 이 마음을 지키라는 그 마음도 되지만 내 영적인 상태를 지켜라. 할렐루야. 이건 세상에서는 모르는 이야기야. 이건 교회 와야, 하나님 앞에 나와야 알려주는, 이건 영적인 이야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 나온 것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는 영혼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영의 양식. 영의 양식. 그래서 우리의 영이 건강해야 된단 말이에요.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라. 첫 번째가 뭐예요? 이 마음인데 영. 동물과 인간이 다른 게 뭐예요? 동물에는 영이 없어요. 그러나 사람에게는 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이 잘 돼야 되네. 갈렙은 영이 하나님의 그 영의 말씀에 이제 순종하며 나가는 그런 사람이었어. 그게 다른 10명하고 부정적인 사람하고 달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12장 2절 말씀도 사도 바울이 편지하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상 사람 본받지 말고 뭐라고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뭐더라? 분별하더라. 그러니까 마음이 새로워져야만이, 내 영적인 상태가 좋아야만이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내 영적인 상태가 건강하지 못하면 분별력이 흐리는 거예요. 흐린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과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것을 이 분별이 안 돼요. 그러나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변화된 심령 가운데는 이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공과 실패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공을 이야기할 때 우선 인간의 노력, 열심, 이런 외적인 요인들, 이런 것에서 찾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한 성공의 요인은 무엇입니까? 그런 외형적인 것보다도 먼저 뭐다라고요? 마음, 네 영적인 상태. 예? 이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도 에베소 5장 18절 말씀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하지, 오직 뭐다라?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성령. 그런가 하면 갈라디아서 5장 16절도 그렇게 말씀하죠. 성령을 쫓아서 뭐다라? 행하라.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갈렙처럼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나가야 돼. 그래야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과 다른 게 첫 번째가 바로 마음이, 영적인 상태가 갈렙은 달랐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성공한 이 갈렙이 그들과 다른 것이 뭐예요? 보는 눈이 달랐어. 이 보는 눈, 이걸 안목이라고 하잖아요. 안목. 눈이 달랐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12 정탐꾼이 모두 다 가나안 땅을 가서 봤어요. 모두 다 여리고성을 봤어요. 모두 다 거기에 아낙자손 봤어요. 모두 다 거기에서 생산된 그 무화과라든가 또 포도라든가 그리고 이런 석류, 이런 열매를 받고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어. 그런데 똑같이 봤는데 10사람은 그런 걸 봤어도 부정적으로 본 거야. 그런 것은 안중에도 없어. 보세요. 이 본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어요. 자, 말씀했습니다. 아까 본문 말씀에 갈렙이 40살에 우리는 그 땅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면서 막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다 들어가서 막 정복하고 땅을 분배를 해. 45년의 세월이 흘렀어. 그때 이 갈렙이 하는 말을 한번 봅시다. 여호수아서 14장 10절로 12절 말씀 보면 이런 이야기. 여호수아서 14장 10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제 보소. 이제 갈렙이 45년 뒤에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부터 이스라엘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못하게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몇 살? 80이다. 광야 40년 동안 지나고 가나안 정복 전쟁 해가지고 5년 하고 이제 한 85살 됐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뭐요? 강건해. 85살인데 육체적으로 팔팔하다, 이런 그런 건강도 이야기하지만 믿음이 건강해. 할렐루야. 여러분 옆 사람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건강합니다. 여전히 건강합니다. 이건 토탈. 육체도 건강하고 꿈도 건강하고 믿음도 건강하고 그런 말이야. 그럼 사는 말이야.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 출입에 감당할 수 있다 그러죠. 그러면서 12절 다 같이 큰 소리를 읽어보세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45년 전에 봤던 그 땅, 그 헤브론 산지예요. 그 땅에 아낙 자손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왜 갈렙이 이 땅을 고수한 줄 아십니까? 일부에서는 말씀 안 했어요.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땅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 아시잖아요. 몇 주 전에 설교했어요. 아브라함이 그 조카 롯과 서로 떨어질 때 롯은 물질 보고 저 소돔과 고모라 가가지고 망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어디에? 헤브론 산지. 할렐루야. 그 헤브론 산지에서 믿음 지키고 거기서 생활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자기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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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조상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부터 거기서 승리했던 그 땅이에요. 그리고 이것은요, 어떤 땅이 된 줄 아십니까? 이건 미래에 또 이루어질 이야기예요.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서 이스라엘이 이제 왕이 생기고 사울왕이 지나고 그 다음에 다윗이 왕으로 세워질 때 있잖아요. 다윗이 왕으로 세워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다윗이 유다 지파, 이 베냐민 지파 두 지파의 왕인데 어디에 수도를 정하고 왕으로 등극을 합니까? 어디? 헤브론. 어디? 이 산지. 어디? 갈렙이 원한 그 산지. 그러니까 갈렙은 지금 옛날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하셨던 그 아주 약속의 땅을 붙들고 있고, 그것이 나중에 비전의 땅이 되어서 자기 후손 다윗에서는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이. 할렐루야. 이렇게 믿음의 안목이 중요한 거야. 믿음의 발등에 불만 끌고 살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봐야 돼. 미래를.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를 바라봤기 때문에 이 땅에 와서 여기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뭐가 다릅니까? 갈렙은 생각이 다르고 입의 말이 그들과 달랐다는 거예요. 10사람과 달랐다는 거예요. 여기서 생각과 말이라고 할 때 이것은 표현을 이렇게 다르게 했지만 이것은 한 줄기입니다. 생각은 뭡니까? 속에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 마음속에 있는 것이 생각이에요. 말은 무엇입니까? 이 속에 있는 것이 표현된 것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10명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못 들어간다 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들에 비하면 이렇게 자존감 없는 자기 비하, 극도로 자기 비하하는 이런 말을 한 것은 그들의 마음, 그들의 생각이 그렇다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 그것이 말로 나온 거예요. 그러나 갈렙은 그렇지 않죠. 그들이 하는 행동은 땅을 악평을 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가 이런 이야기를 한 그런 것들은 결국 생각이 겉으로 나온 것이에요. 근데 갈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그리고 믿음의 말을 하고 희망의 말을 하고 소망의 말을 하잖아요. 우리는 메뚜기 같다 할 때 이 갈렙이 한 말이 뭐예요? 민수기 14장 9절, 옛날 성경으로 제가 준비했어요. 같이 읽읍시다. 민수기 14장 9절 시작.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무엇이다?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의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뭐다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믿음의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뭐가 두렵냐 이거야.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마지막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27절 말씀, 28절 말씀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거기 포인트는 뭐냐면은 함께한단 말이지만은 앞에 수식어 항상이란 말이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그게 항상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말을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귀를 의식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각이 다르고 말이 달라야 하나님의 역사에 축복하셔요. 성공자가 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믿음으로 성공해야 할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하고 틀려요?
그래서 우리들은 남들과 달라야 되는데 오늘 갈렙의 세 가지 다른 걸 이야기했죠. 갈렙은 다른 사람들과 거기 있는 사람들과 마음이 달랐다 했는데 그 마음이 다른 마음이 아니라 그의 영적 상태가 달랐다. 두 번째는 뭐가 달랐다 했습니까? 보는 눈이 달랐다 했어요. 믿음으로 봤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뭐가 달랐다 했습니다. 그의 마음의 생각과 말이 뭐 됐어요? 달랐어요. 믿음의 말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은 나이가 85세 돼가지고 그 땅을 분배받을 때 갈렙이 맨 앞에 나가지고 내가 45년 전에 그때 정탐할 때 말했지 않냐? 그때 모세가 그 땅을 준다고 한 것처럼 여호수아 당신도, 모세는 죽었어요 지금. 여호수아 당신도 그 약속대로 지켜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올 한 해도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러분 모두가 성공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